피루엣을 잘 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
어, 형! 그 선배님이 저 알려주신 거잖아요. 아, 그거 이분이셔! 너네 내 수업 없었나? 클래스 수업? 내가 네 바퀴 도는 법 알려줄까, 여자들? 세 바퀴 도는 법이나? 너무 어려우면 세 바퀴 도는 법부터 알려줄게. 백 퍼센트. 돌고 싶지? 우선 두 바퀴 돌아. 한 바퀴 더 돌아. 아, 여기 계시네. 형, 한번 셀프 한번 하시죠. 형님이 그래서 나 이 학년 때인가? 형 사 학년 때인가 그랬는데, 야, 형이 다섯 바퀴 도는 법 알려줄까? 그때. 아, 형 그때 네 바퀴 돌고 한 바퀴 더 돌아. <laughs> 근데 그걸 그렇게 큰 뜻이 있는지 몰랐어. 더 서 있으면 되잖아. 서, 서, 오래 서 있는 사람이 많이 도는 거잖아. 그게 잘 도는 사람인 것 같아. From 강현 킴.
아,
오래 못 서 있었어.
다섯, 여섯.
오래 서 있었어.
야, 일곱 개가 되네 그냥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.